고립시켜서 제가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잘 보면 되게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십이 쪽 첫 번째 줄, 대상들에 대한 우리, 우리의 믿음. 이 대상은 물질이에요. 과학이 고립시키는 체계들이라는 우리의 조작. 여기서 핵심은 고립이에요. 지금 고립시키려서 자꾸 본다는 것이에요. 우리 의식은 고립시킬 수 없었잖아요. 사실상 시간이 그것들을 부식시키지 않는다는 생각을 근거로 하는 것이에요. 고립시킬 수 있으려면 시간을 제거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베르그송의 가장 중요한 것, 내용이 나온 삼십삼 쪽에 밑에서 둘, 넷, 여섯, 일곱 번째 줄. 이 베르그손 하면 가장 유명한 비유예요. 만약 내가 설탕물 한 컵을 만들려고 한다면 그렇게 서둘러도 소용이 없고, 아무리 서둘러도 소용이 없고 설탕이 녹기를 기다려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설탕을, 자, 지금 제가 좀 전에 말했죠. 달에 오만 년 후를 예측할 수 있죠. 여기엔 뭐가 없어요? 기다림이 없죠. 설탕물을 지금 동시, 지금 바로 못 만들어요. 왜요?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녹을 때 시간이 필요하죠. 물질에도 시간이 필요해요. 아시겠습니까? 시간이 필요하다는 건 무슨 말이죠? 물질도 지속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 이, 여기 되게 중요해요. 이 작은 사실이 알려주는 바는 상당하다. 왜냐하면 내가 기다려야 하는 이 시간은 물질계의 역, 전체 역사가 공간 속에서 단번에 펼쳐질 때, 제가 지금 달을 만년 후를 예측할 때, 단번에 만년 후를 예측할 때조차도 그것 물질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돼야 되는 것은 수학적 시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단번에 만년을 펼쳐, 펼칠 수가 없어요. 만년을 기다려야 돼요. 사실은. 내가 기다려야 하는 이 시간은 나의 조바심과 같은 시간이에요. 마음대로 늘리거나 줄일 수도 없는 나의 고유한 지속의 몫과 일치예요. 그것은 사유된 것이 아니고 체험된 것이에요. 그것은 관계가 아니고 절대적인 것이에요. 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계는 뭐냐면 제가 달의 만년을 예측할 때 뭐죠? 지금 나와 달과의 사이의 거리의 관계를 가지고 예측하는 거죠. 이해 가시죠? 만년 후에 예측을 하고 이만 년 후에도 예측할 수 있어요. 나와의 관계를 가지고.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달은 만 년이 지나면 절대적으로 변하게 돼 있어요. 이해 가시죠? 절대적으로 변하게 돼 있고 이만 년이 지나면 그 자체적으로 또 절대적으로 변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나와의 관계 속에 고립시키면 이만 년 후에도 변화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나는 설탕물을 하나 만들려고 해도 오, 상당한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이게 바로 뭐냐면 물질도, 물질도 펼쳐지려면, 펼쳐지려면 시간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물질도 지속합니다.
이해 가시죠? 이, 이, 이것에 대해서 이제 베르그손 이야기하는 부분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쪽에 첫 번째 단락 밑에서 세 번째 줄. 태양을 우주의 나머지와 연결하는 실은 아마 가늘 텐데, 그러나 전 우주에 내저, 내재하는 지속이 우리가 사는 세계 작은 부분에까지 실을 따라 전달돼요. 태양에서 태양계로, 태양계에서 은하계로, 은하계에서 우주 전체로 쭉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많은 영향들이 태양계까지 전, 전해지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그걸 고립시켜 버리는 거죠. 이해 가시죠? 고립시키면 여기에 영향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우주는 지속합니다. 우리가 시간의 본성을 심화시켜 볼수록 더욱더 우리는 지속이 발명과 형태의 창조, 절대적으로 새로운 것을 연속적으로 만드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주도 지속하고 우주도 그렇게 해서 창조하고 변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유기체들. 우리에게 시간이 없으니까 생명체들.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생명체. 생명체는 지속한다. 그러려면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냐? 그러면 개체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개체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으려면 뭐냐면 개체는 뭐냐면 하나의 전체란 뜻이에요. 생명체는 하나의 전체. 하나의 전체. 우주를 아까 물질을 고립시키지 않고 우주 전체를 보면 뭐였죠? 전체였잖아요. 그죠? 우주 전체는 지속하죠. 생명체를 하나의 전체로 보면 그것도 지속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이걸 지금 증명하는 것입니다. 지금 보면 삼십칠 쪽 이제 이어지는 문단에서 두 번째 특권적 대상들, 생명체라고 하는 특권적 대상들을 보겠습니다. 이건 어떤 것일까? 이건 물체냐? 그 이어지는 문단에서 마지막 문단. 다른 물체들과 같은 물체냐? 아니, 아니, 그런 물체하고 다른 물체다라는 것이죠. 아시겠죠? 넘어가 보면 삼십팔 쪽 세 번째 줄에 생명체, 두 번째 줄에 생명체는 자연 자체에서 고립되고 닫혀 있어요. 고립되고 닫혀 있단 말은 전체란 뜻이에요. 그 자체가. 우리 모든 생명체는 그 자체로 닫혀 있는 계예요. 상호 보완하는 이질적 부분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걸 뭐라고 부르죠? 상호 보완하는 이질적 부분들로 이루어진 고립된 체계를 유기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생명체는 각각이 다 유기체예요. 하나의 개체입니다. 이제 앞으로 여기서 쭉 설명하고 있는 게 뭐냐면 생명체가 진짜 개체야? 정말 개체야? 라고 하는 걸 지금 반론에 대한 반론을 전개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생명체는 개체라고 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이런 거. 완벽한 개체라고 하기가 되게 어렵지 않나? 이, 이, 이런 내용인데요. 어, 왜냐하면 삼십구 쪽 같은 경우를 보겠습니다. 어, 개체, 내부 세 번째 줄에 개체화하는 경향이 유기체 곳곳에 있다고 해도 생식의 경향과 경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완전한 개체라면 완전한 개체로 존속하다가 죽어야 되는데 제 생식세포를 자식에게 전해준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상, 생식세포를 전해줘야 다른 개체가 또 탄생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완벽한 개체로 사는 게 아니라 나를 전해주면서 산다는 거예요. 다른 존재로. 개체로 완전, 완전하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다른 개체로 존, 다른 개체로 나의 세포를 전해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럼 나는 완벽한 개체로 안 느껴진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이게 개체에 대한 반론이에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 삼십구 쪽 밑에 부분을 보면 무기물체처럼 본다는 거예요. 밑에서 둘, 넷, 다섯 번째. 지렁이를 쪼개면, 쪼개면 독립된 개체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지렁이를 쪼개면 또 두 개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하나에서 두 개가 나왔어요. 지렁이가 애초에 완벽한 개체였다면 쪼개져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완벽한 개체였다면 쪼개지면 안 되는데 쪼개져서 두 개 개체가 또 살아간다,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렁이라는 개체는 완벽한 개체가 아니라고 느끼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이런 반론을 한다는 거죠. 넘어갑니다. 근데 재미있는 비유가 있는데 사십 쪽에 둘, 넷, 여섯 번째 줄. 사람들이 세 번째, 네 번째 줄이네요. 가구에서 하나의 가구가 있는데 가구에서 서랍이 두두둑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서랍이 두두둑 떨어지니까 가구는 하나의 전체가 아니야. 이것처럼 지렁이를 본다는 거예요. 지렁이가 있는데 우두둑 하면서 지렁이가 다섯 마리가 된 거예요. 그런 서랍, 가구처럼 서랍 우르르 떨어졌으니까 서랍은, 가구는 하나의 전체가 아니잖아요. 서랍이 떨어졌으니까. 떨어져 나왔으니까. 하나의 전체라면 떨어져 나오지 않아야 되잖아요. 유기, 유기화니까. 그런데 가구하고 지렁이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죠? 가구에게는 뭐가 없죠? 과거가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과거나 현재나 똑같다는 거예요. 과거에도 서랍이 후루룩 떨어지게 만들어져 있고 지렁이는 과거에는 뭐였죠? 한 마리였어요. 현재는 두 마리가 된 거죠. 과거와 현재가 다르죠. 그러니까 유기체하고 무기물이 이렇게 다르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사십일 쪽으로 넘어가서 정리를 하면 둘, 넷, 여섯 번째, 일곱 번째죠. 사실상 내가 개체성에 대해서 말할 권리를 갖기 위해서는 유기체가 쪼개지면 안 될 이유가 없어요. 유기체가 쪼개져도 돼요. 우리의 생식세포가 저로부터 쪼개지듯이.
조건인데 첫 번째, 내가 개체성에 대해서 말할 권리를, 어, 이 유기체가 첫 번째 파편화되기 이전에, 지렁이가 쪼개지기 전에 부분들의 일정한 체계와 유기체라는 걸 보여주고, 두 번째, 동일한 개체가 떨어져 나온 다음에 또 유기체가 만들어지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처음에 유기체였고 두 번째 쪼개진 두 개도 다시 유기체가 되면 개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어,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리자. 개체성은 결국 완전하진 않아요. 생명체에서는. 개체인 것과 개체가 아닌 것을 말하기는 자꾸 어려운데, 예를 들어서 식물 같은 경우는 하나의 개체를 말하기 어렵죠. 식물은 땅에서 뽑아버리면 죽잖아요. 그죠? 하나의 개체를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생명은 역시 개체성의 추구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자연적으로 고립되고 자연적으로 닫힌 계를 구성하는 게, 경향, 이게 뭐냐면 전, 하나로서의 전체를 구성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직 생명에 대해서는 지속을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 노화와 개체성, 지금 개체성을 다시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 페이지. 여기는 오늘, 오늘 끝난 건데요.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 어쨌든 지금까지 정리하면 생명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개체라고 볼 수가 있다. 아시겠죠? 이때 개체라고 하는 것은 무기물처럼 이 컵으로 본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하나의 유기적 전체로 본다는 것이에요. 유기적 전체로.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한 것이 아직 지속을 말하진 않았어요. 생명체에 대해서. 오, 사십 분이 딱 됐습니다. 어, 엄청 힘, 엄청 빠르게 달려야 여기까지 목표한 부분까지 오는군요. 어, 아찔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육십이 쪽까지 읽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읽어 오실 분들이 있으면 거기까지 가볍게 읽어보시면 되고요. 어, 이제, 이제 퇴근하실 분들, 아니, 퇴장하실 분들 퇴장하셔도 되고요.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간단히 받고 마치겠습니다. 음. 음.
선생님, 그 제가 잘못 이해한 이십사 쪽에 그 어, 변화하지 않는 자아는 그 뭐야 둘넷 다섯째 줄 지속하지 않으면 자기 자신과 동일한 것으로 남아있는 심리적 상태는 잇따르는 상태에 대치되지 않으면 더 이상 지속하지 않기 때문이다.
네, 네.
그래서 잘못 이해했는지 아, 아까 그 병렬, 병렬이라는 것은 이제 공간 속에 이렇게 놓으니까 지속이 아니라는 건 이해가 되는데 저는 대치, 대치 이 말이 대치되면은 뭐 다른 상태로 그 변화하는 거여서 그- 이 대치는 지속하지 않다.
아, 네. 네네. 네. 네. 아, 그 단어는,
그게 우선 대치가 지속인가 이렇게 거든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예. 그때 지속은 단어를 복합적으로 써서 그런데 그냥 흐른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있잖아요. 핸드폰이 시간, 핸드폰이 계속 이렇게 있으면 시간이 안 흐르고 있는 거죠, 지금. 그죠?
음,
흐르는 것처럼 안 보이잖아요. 그죠? 흐르는 것처럼 보이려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대치가 되면 흘러나, 흘러간 거죠. 그죠?
음,
이때 이 지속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하면 시간이 흐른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대치를 하면.
음,
이때 지속은 베르그송이 이야기하는 그 duration의 지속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이것도 어쨌든 흐름은 흐름이죠. 흐름은 흐름인데 시간의 본성으로 흐르는 건 아니죠. 그죠? 다른 방식의 흐름이잖아요. 그죠?
음,
이 흐름은. 그러니까 공간화된 시간의 흐름이죠. 이렇게 흘렀다는 거. 그죠? 그 흐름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음, 음, 음.
베르그손이 헷갈리게 썼지만, 네.
네, 좀 헷갈렸어요.
네, 그죠. 단어를 막 그렇게 헷갈리게 쓰죠. 그래서 어, 오늘, 오늘, 오늘 핵심은, 핵심은 뭐였죠? 우리의 의식과 그다음에 우주 전체는 지속하는 것이고, 지속은 흐르는 것이고, 흐르는 것은 반복 불가능하고, 그다음에 예측 불가능하다. 그죠? 이런 것들로 정리를 할 수가 있었어요. 질문 있으면 또 하시고요. 네.
선생님, 그 우주 전체는 지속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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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생명체가 지속한다라는 건 생명체가 개체다라는 거고, 그 개체다라는 건 유기체다라는 거라면 우주도 유기체라고 보시는
네. 그렇죠, 그렇죠. 우주는 유기체는 아니죠. 우주는, 유기체는 이 지구 안에 있는 특정한 생물을 한정하는 경우잖아요.
그러면은
생명체를. 그죠? 유기물로 되어 있어야 돼요. 무기물로, 무기물도 있지만 그게 유기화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주는 유기체는 아니죠. 그런데 본성은 유기체든 의식이든 우주 전체든 그 본성을 논한다면 동, 공통의 본성은 유기, 유기체가 아니라 지속이라는 거예요. 지속을 공통 본성으로 한다는 것이죠. 이해가시죠? 우리가 지속의 특징으로 뭘 놨냐면 반복 불가, 예측 불가, 상호 침투하는 흐름이잖아요. 이것을, 이 세 개의 특징을 우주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선생님은 지금 유기체와 우주를 동시에 놓고 유기체를 공통성으로 놓, 놓으면 우주도 유기체나 이렇게 보는 건데, 그게 아니라 베르그송은 세 가지의 공통성을 지속으로 찾는 거죠. 지속이라는 것은.
생명체가 지속한다고 할 때 왜 개체가 돼, 개체화 되어야만 지속을 증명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네네. 왜냐하면, 어, 왜냐하면 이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하나의 개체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 제 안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부분으로 쪼갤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제가 개체라는 뜻은.
음.
이해가시죠? 내가 하나의 완전한 전체 개체라는 건 팔을 잘라도 살 수 있다는 뜻이 아니잖아요. 팔 없이는 안 되잖아요. 그렇듯이 그게 완전 유기적으로 하나로 이루어졌다는 뜻은 아까 우리 의식이 어떤 거였냐면 상태들을 분할할 수가 없었잖아요.
두려움과 유혹 이렇게 두 개를 분리할 수 없고 침투하는 어떤 의식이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유기체도 상호 부분들이 침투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개체가 되는 거죠. 분할 불가능한 것. 네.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역시 좋은 질문이셨습니다. 매니저답게 많은 좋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종숙 선생님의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laughs> 꾸준히 베르그손을 듣고 계시는 이종숙 선생님. 음, 질문이 없으신 걸로 알고. 질문 없으시죠? 하려고 해서 하셨나? 질문이 따로 없으신가요? 시간이 지금 많이 지났으니까 지금 출근하셔야 될 분들도 있고. 이상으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